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가정문화연구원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옛날 말에 과부가 과부 심정을 알고 호라비가 호라비 심정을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말을 하나 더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가 돼봐야 부모 심정을 알고 부모의 심정을 가져봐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분은 인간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들은 그분의 지으신 피조물들이고 또 그분이 우리 모두의 운명을 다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일입니다. 한 번은 딸아이에게 어머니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라고 한참 주의를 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야, 너 공부를 좀 해라. 그렇게 놀기만 하면 어떡하냐 하고 말을 하니까 아이가 엄마는 왜 항상 공부만 하라고 하는 거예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시 지금 너는 공부를 해야 할 때니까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너 좋으라고 공부하라는 거지 나 좋으라고 공부를 하라는 거냐? 라고 말을 하니까 아이가 또 나는 하기 싫은데 계속 공부를 하라고 하시는 걸 보니까 엄마 좋으라고 공부하라는 거 아니에요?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다시 어떻게 나 좋으라고 공부하라는 거냐? 너 잘 되라고 하라는 거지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이는 내가 공부를 잘해서 좋은 학교를 가면 엄마가 친구들에게 자랑도 하고 그래서 엄마가 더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마는 더 할 말이 없어서 결국 그래, 너도 이 다음에 시집을 가서 꼭 너 같은 딸을 낳고 한번 길러봐라 하고 말하면서 말을 끝쳐버렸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어머니의 사랑과 마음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들도 우리를 지으시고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사랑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돼보고 어머니가 돼보면 하나님도 아버지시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가정을 만드시고 우리 인간들이 아버지가 돼보고 어머니가 돼보게 하셨습니다.
또 저희 딸이 어렸을 때의 일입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다 그렇지만 저희 딸도 다 사랑스럽고 좋았는데 가끔 나를 답답하게 만드는 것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고 깨우면 아빠는 졸린데 왜 자꾸 이렇게 일찍 깨우는 거예요? 하고 불평을 하고, 좀 더럽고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서 너 저거 좀 치우고 소재를 좀 해줘라 라고 하면 아빠 내가 어떻게 저렇게 더러운 것을 치워요? 하면서 혼자 깨끗한 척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 이 잠보야, 내가 언제까지 그렇게 늦잠을 자고 언제까지 그렇게 혼자 고상하고 깨끗한 척 하면서 살 수가 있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고 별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커서 시집을 갔습니다. 그리고 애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애를 데리고 친정인 우리 집에 와서 자주 묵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애가 똥을 쌌습니다. 그랬더니 딸 아이는 귀신같이 알아차리고 아이고 애가 또 똥을 쌌네 하면서 즉시 기저귀를 갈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아이 똥도 어른 똥 못지않게 냄새가 아주 고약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냄새도 고약하니 얼른 대충 닦아주고 덮어둬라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는 아빠 대충 닦아주면 궁둥이가 무른다고요 라고 하면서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휴지로 궁둥이를 구석구석 정성스럽게 잘 닦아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밤중 한 시간, 세 시간 아이가 때도 없이 울어대는데 그때가 되면 벌떡 일어나서 애가 또 배가 고픈가 보네 라고 하면서 싫은 기색 하나도 없이 젖을 먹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의 기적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내가 특별히 가르친 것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혼자 고상한 척하고 게을렀던 잠보 처녀 아이가 그렇게 성실하고 헌신적인 어머니가 되어 있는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것은 우리 딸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태어날 때부터 여인들의 마음속에 어려서부터 그런 모성애를 숨겨놨던 것인데 장성하여 어머니가 되니까 이것이 자동적으로 발휘가 될 수 있도록 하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딸아이가 어머니가 되지 못했더라면 이러한 본성이 사장될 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자아이들이 성장을 하면 어머니가 되게 하시고 남자아이들은 아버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은 흔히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면 인간으로서 교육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들이 아이 때 부모님 밑에서 교육을 받은 것은 그 교육의 수준이 이 세상에서 경쟁을 하면서 살아나기 위한 수단을 배우는 수준이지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성품을 익히는 교육은 아닌 것입니다. 인간들은 이 세상의 생을 마치고 구원을 받으면 어차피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때 천국에서 행복하게 잘 살려면 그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말이 잘 통할 것이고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알아도 대충 아는 것이 아니고 아주 자세히 그분의 성격과 정서와 생각과 뜻과 능력 등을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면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을 얘기한 것이 아니고 체험적으로 깊이 이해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들이 어른이 되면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를 낳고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양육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이 가정을 통해 자신이 가정에서 자녀로서 양육받을 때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성품으로 자라게 됩니다. 만일 우리들이 하늘나라에 가서도 우리들의 성품이 성숙하지 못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이 잘 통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자신이 행복하지도 못할 뿐 아니라 하나님도 편하지가 못하실 것입니다. 원래 인간들은 육신적인 본능을 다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교육을 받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아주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남들 위해 군림하는 것을 좋아하는 교만한 성품으로 굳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천국에 가서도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가정을 만드셔서 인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것을 통해서 희생적인 사랑과 섬김을 확실하게 배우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우리들이 하나님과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성품을 기르는 교육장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